별게 다 있는 방송 별다방.
네. 자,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노래 강사 박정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영상으로 우리 어르신들하고 만나게나요. 또 조금 색다르고 어, 그렇습니다. 저 얼굴은 잘 보이는가 모르겠어요. 네. 자, 아, 우리 또 눈에 선합니다. 제가 어디에 앉으시고 어디에 앉으시고 저한테 박수 주시고 또 어떨 때는 맛있는 커피도 한 잔씩 주시고 그런 어, 모습이 눈에 선하고 이랬는데 어쨌든 간에 일찍 만났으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그동안에 건강하셔야 됩니다. 자, 저번 주에는 우리 박우철 노래를 배웠는데 이번에는 우리 또 어, 설운도 노래죠. 보랏빛 엽서라는 노래인데 요새 미스터 트롯에서 굉장히 이 노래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 노래를 오늘 또 솔로 쪽으로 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면서 우리가 조금씩 노래를 또 제가 어, 해드리겠습니다. 자, 보랏빛 엽서. 솔로. 자, 몸을 조금씩 움직여주면서 노래를 배우셔도 됩니다. 보랏빛 엽서에 실려온 향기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마음인가 한숨 속에 못지 사연 지어보려 해도 떠나버린 당신 마음 붙잡을 수 없네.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써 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볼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오케이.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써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볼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다시 못 볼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자, 이 노래를 부르니까 또 지금 어, 밖에 이래 낙엽이 이리 막 이리 떨어지는 것 같고, 그죠? 아, 이래서 조금 옛날 생각도 나고 그런데 요새는 엽서를 쓰는 사람이 없어요. 거의 뭐 휴대폰으로 이리 하니까 어, 우리 아들한테도 제가 아직 편지 안 받아본 지 굉장히 오래되네. 그때는 그래도 엄마 생일 축하해 하면서 그래도 다음은 글이라도 한자 올려주고 그랬는데, 저 우리 뭐 이리 글을 쓸 때는 애인한테 쓸 수도 있고 또 우리 부부간에 쓸 수도 있고 또 우리 저 또 자녀들하고 같이 쓸 수도 있고 그랬는데, 저는 또 옛날 애인이 생각이 나는데 <laughs> 괜찮을란가 모르겠다. 예, 방송 나가도 되죠. 아이고 뭐 애인이, 애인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 다 있지, 그죠? 자, 우리 옛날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또 노래 한 구절 한 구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또 노래 보랏빛 엽서 셋, 넷. 보랏빛 엽서에 셋, 넷. 실려온 향기는 셋, 넷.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맘인가 자, 보랏빛 엽서에 실려온 향기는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마음인가 이별의 마음인가. 자, 이 들어가죠. 야, 앞에 것까지 내가 다 외우네. 자, 다시 앞에서부터 먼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보랏빛 엽서에 셋, 넷 실려온 향기는 둘, 셋 땡겨주고 당신의 꿈 눈물인가 시 이별의 마음인가. 똑같습니다. 한숨 속에 묻힌 셋, 넷 사연 지옥 무려해도 끊어주고, 그죠? 떠나버린 당신 마음. 자, 이게 떠나 떠나 떠나버린 당신 마음. 자, 이렇게 이렇게 하라 그랬다고 노래를 갖다가 떠나버린 당신 마음 하면 안 되고요. 자, 악보를 보시면서 위에 거는 대신대로 보시지 말고 악보를 보시면은 훨씬 노래가 아, 배우기가 쉬워요. 그죠? 떠나 떠나버린 당신 마음 꿍 한 박 쉬고 들어가죠. 붙잡을 수 없네, 붙잡을 수 없네 들어가죠. 오늘도 가버린, 오늘도 가버린. 제가 했죠. 노래가 항상 클라이막스가 있다고 이제 중간에 아, 이제 올라가죠. 오늘도 들어가겠습니다. 오려해도 둘, 셋, 넷 떠나버린 당신 마음 꿈 붙잡을 쉬고 없네. 셋, 넷 오늘도 가버리 호나리어주고 셋, 넷 당신의 생각에 쉬고 눈물로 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얼룩진 일기장에 일기장에 하려고 그러면 노래가 또 좀 멋이 없고 뒤까지 가려고 그러면 조금 힘이 들어요. 그죠? 그래서 이게 약간 기교를 조금 이어주는 것도 괜찮아요. 얼룩진 일기장에, 그죠? 그렇게 다시 붙여줘야 돼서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 자, 길게 가죠. 기다리는 사연, 그렇게 들어가죠. 다시 못, 다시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쉬고 들어가야 되죠. 뛰는 사연 해도 되기는 되지만 그렇게 하려면 뒤가 힘이 들어요. 그죠? 끊어져야지만 사연이 뒤에 딱 들려요. 자, 한 번 더. 세. 일기장에 세. 다시 모두 그대 모습 기다리는 시고 사연. 그래 쫙 나가죠. 이 절 갑니다. 자, 네, 힘주고 세 바로 올라갑니다. 오늘도 가버린 셋, 당신의 생각에 셋, 눈물로서 내려가 올라갑니다. 네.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부드럽게 기다리는 사연. 한 번 더 갑니다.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샘 기다리는 사연. 예, 셋.
아, 이 노래 너무 멋있다. 우리 선생님은 어, 조금 저보다 아, 나이가 훨씬 작잖아. 그래서 이런 노래 잘 모르죠. 그죠? <laughs> 아니, 잘 모르는데 유튜브 찍는다고 얼마나 지겹겠어. 근데 어, 이렇게 하나 노래 부르면은 또 괜찮아요, 이런 노래. 어, 요새 또 젊은 세대들도 굉장히 이런 노래를 많이 부르더라고. 그죠? 자, 이 노래가 우리 보랏빛 엽서가 원래 설운도가 했는데 요새 미스터 트롯에서 어, 굉장히 지금 다른 우리 가수분들이 많이 부르고 그래요. 그죠? 임영웅 씨도 부르고 그랬는데, 자, 우리 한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고요. 보랏빛 엽서에 실려온 향기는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마음인가, 한숨 속에 묻힌 셋 사연 지어보려 해도 둘, 셋 떠나버린 당신 마음 붙잡을 수 없네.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써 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볼 그의 모습 기다리는 사연. 밖에 바람이 불어서 이렇게 흔들려요. 나무가 흔들려.
둘, 셋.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서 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모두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다시 모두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자, 한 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보랏빛 엽서에 실려온 향기는 셋, 넷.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맘인가 한숨 속에 못지 사연 지어보려 해도 떠나버린 당신 마음 붙잡을 수 없네. 올라갑니다. 오늘도 가버린 당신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서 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모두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하나, 둘, 셋. 오늘도 가버린 셋, 넷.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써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볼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다시 못 볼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자, 오늘은 보랏빛 엽서 우리 서른도 이렇게 좀 적어주시고요. 어, 배웠으니까 저번 주에 비껴간 맹세를 했기 때문에 이 노래를 한 번 더 어, 복습을 하고 어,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비껴간 맹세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노래는 배웠으니까 박수! 하나, 둘, 셋. 울지 못해 웃어버린 엇갈린 운명이기에 참지 못해 후회하리 맹세는 허무하구나. 하나, 둘, 셋. 가슴 한 곳이 비어있는 채우지 못한 사랑아, 둘, 셋. 비켜가는 이별이라면 세월 속에 묻어야 하지만 사랑이 모두 다 주는 거라면 미련마저 주어야겠지. 자, 이 절 갑니다.
둘, 셋. 울지 못해 웃어버린 엇갈린 운명이기에 참지 못해 후회하는 맹세는 허무하더라. 가슴 한 곳이 비어있는 채우지 못할 사랑아 비껴가리 인연이라면 세월 속에 묻어야 하지만 사랑이 모두 다 주는 거라면 추억마저 추억이겠지. 비껴가리 인연이라면 세월 속에 묻어야 하지만 사랑해 모두 다 주는 거라면 눈물마저 추억이겠지. 네. 자, 오늘 또 노래 한 곡 배우신다고요. 정말 수고 많이 하실 거예요. 아, 또 우리 어르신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